음, 찍어준 사진을 보니까 뭔가만 풀린 흔적은 있는데, 음, 뭔가 풀린 흔적은 있는데, 풀이도 얼추 비슷한 것 같은데, 왜 질문하는지를 잘 모르겠네. 음, 그러니까 질문의 요지를 모르겠으니까 카톡에 써있나? 내가 또 확인을 잘 안 해. 그냥 사진만 보고 답장을 하는 편이라서 <laughs> 귀찮잖아. 어, 사진이 많다 보니까 정신없어서 빨리 해결해야 된다는 생각이 앞서네. 자, 일단 주어진 그래프를 이렇게 완성을 해놓고 이야기를 시작해 봅시다. 그래도 내가 상당히 개차반 같지만 음, 내가 성실하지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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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뭔가 반복하는 이런 걸 싫어해요. 지금 내 목소리가 혹시나 약간 좀 다운되게 들리거나 사람이 좀 스트레스를 받은 것처럼 느껴진다면 이 앞에 찍어놓은 그 뭐라 그래? 어, 날려먹은 동영상들, 날려먹은 촬영분을 반복해야 돼서 그런 거야. 그래도 꾹꾹 참고 촬영을 하잖아, 그치? 오늘은 오늘은 이제 하루 일과를 마치고 카톡을 켰을 때 주소가 들어갈 수 있게 음, 내 힘을 내야지. 어. 자, 일단 우리 이런 문제는 일종의 합성함수로 다가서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. 음? 합성함수. 봐봐, 내가 에이투를 구하려고 그래. 그냥 다짜고짜 에이투 한번 구해보자고. 에프에이원을 x좌표에 집어넣으면 된대. 에이원을 x좌표에. 에프에이투, 아니 에이투잖아 그게. 조건에 의하면 a에다가 일 넣으니까. 여기까지 뭐, 뭐 됐잖아, 그치? 근데 에이원이 어디 있는데 x축상에? 없지. 근데 봐봐. 에이원이라는 건 f of 에프투야. 아, 에이원이 에프투니까 얘를 대신 집어넣은 거랑 똑같구나. 그럼 결국 얘로 봤을 땐 그냥 함수지만 이렇게 보면 결국 합성함수의 값을 조사하라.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. 합성함수의 값을 조사하라. 오케이? 이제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우리 합성함수라는 걸 생각 떠올리면 될 것 같고, 연관시키면 이 yx란 직선은 거기서 엄청난 역할을 해주지. 이 직선이 없었으면 문제는 진짜 풀기 힘들어요. 어, 이, 이 직선이 없으면 우리가 감으로 때려 맞추는 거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힘들다기보다는 약간 문제가 좀 안 좋지. 얘를 줘야만이 이 문제를 낼 수 있는 거지. 오케이? 무슨 얘기냐면 내가 이제 엑스원을 넣을 겁니다. x좌표에. 근데 x좌표 엑스원이 어디 찍혔는지 몰라. 이거 감으로 때려 맞추면 큰일 나잖니. 그 감을 어, 정확하게 바꿔주, 정확한 그 확신으로 어, 바꿔주는 게 yx야.
y좌표가 에이원이 나오는 순간 yx 직선이 x좌표는 똑같은 에이원이 됩니다. 왜? 두 x좌표, y좌표가 같은 지점이잖아. 그럼 걔를 이렇게 뒤밀어 올려서 닿는 점을 에이투라 그러면 되겠네. 왜? 에프에이원, 에이원을 대입했을 때 y좌표니까 에이원은 x좌표가 에이원일 때 y좌표는 에이투인 거 아니야. 그럼 그 에이투의 y좌표를 x축과 평행하게 쭉 당겨서 y는 x랑 만나는 순간에 x좌표를 우리 에이투라고 똑같이 찍어줄 수 있는 거지. 얘가 이제 곡선과 만나는 이 지점이 에이쓰리가 될 거고, 아, 그림 참 협소하죠? 어, 대충은 이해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에이쓰리가 y는 x랑 만나는 점에서의 x좌표가 에이쓰리가 되니까 얘를 쳐 올리면, 아, 에이투와 에이쓰리 사이에 새로운 점 에이포가 찍히지. 아, 참 협소하네. 그래서 우리 에이투가 제일 크고 에이포가 가운데 에이쓰리가 제일 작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. 크게 뭐 어렵거나 한 부분은 없지. 어, 그냥 y는 x 직선을 이렇게 활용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기억만 하시면 돼요. 이게 뭐 언제 또 쓸모가 있는지는 내가 옛날 문제들을 잘, 기출문제 이런 걸 다 외우질 않아서 모르겠지만, 어, 그냥 이런 느낌의 문제를 봤을 때 y는 x를 이렇게 활용해 줄 줄은 알아야 된다. 그것만 기억하면 될 것 같다. 음, 그래요. 어, 수고하셨습니다.